자, 안녕하세요. 저는 에너비에너지에너입니다. 자, 이 주 만에 돌아온 영상이고요. 오늘 찍을 거는 여기 보이시지 더 핸드 찍을 겁니다. 그리고 이제 영상 찍기에 앞서서 그 스탠드가 아니라 파이팅 스타일 어, 어디서 지우냐는 음, 댓글을 하신 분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얘한테서 지웁니다. 일렉 사냥터고 그 반대쪽에 있는 얘한테서 지우게 되고요. 얘가 아마 다이아랑 돈을 필요도 할 거예요. 예. 얘가 오천 돈, 이거 오천 달러랑 그 다음에 다이아몬드 세 개를 필요로 합니다. 자, 그럼 이제 바로 일단은 더, 더, 더 월드라니 더 핸드 해보도록 보도록 할게요. 그 전에 외형부터 뭐 역시나 원작이랑 똑같이 생겼고요. 뭐 기본 공격부터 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오씨. 하나, 둘, 셋, 넷 하면서 공격하죠. 오, 깨지는 것도 야 바뀌었네. 사실 아까 영상 찍다가 살짝 중간에 망해가지고 지금 다 삼 회째긴 한데 영상 찍는 게 바뀐 게 되게 신기하네요. 자, 다음 이제 이 스탠드 버전이 똑같아요. 타 스탠드랑 영 점 구 데미지 들어가고요. 데미지가 딱 좋은 편은 아니죠. 다음 보실 때 R 십일 데미지 들어가고 강펀치입니다. 다시 한번 쓰 써볼게요. R 하고 강펀치 날립니다. 그럼 바로 T 써볼게요. T 지우기고 육십일 점 이 데미지 되게 세죠? 다음 Y키 이제 second erase란 건데 이렇게 맞은 부위 하나를 지워버립니다. 그 이제 X키 끌어오는 건데 이제 끌어온 다음에 T키로 여기 앞에서 한번 더 하면은 되죠? 그래서 X키 erase full 끌어오는 스킬입니다. 마지막 Z키. 이제 이 Z키 같은 경우에 타 스탠드는 이제 스탠드 점프잖아요. 얘도 비슷합니다. 근데 이제 얘는 살짝 그 느낌이에요. 스탠드 점프가 팡 되는 게 아니라 지우는 걸로 갑니다. 이렇게 점프가 돼요. 이게 점프가 되기 때문에 살짝 약간 얇은 지형 지문이 해야 되나? 요런 거, 요런 거. 얘는 그냥 이렇게 이게 살짝 가속도 받는 느낌이라서 그냥 뚝 하고 지나가 버리죠. 뭐 통과하는 느낌은 그냥 바로 튕겨나가는 것 같긴 한데 어쨌든 이렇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해서 오늘 더월, 더월드, 더월드네 더 핸드 하나 봤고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보도록 합시다. 그러면 안녕.